네, 안녕하세요. 용인시의회 의장입니다. 네, 오늘 봄비는 새 생명에 힘을 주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고마운 비이지만 오늘 장애인 날에는 큰 도움을 주지 못하는 것 같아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그래도 오늘 이렇게 우중에 많으신 분들이 참석을 하시고 네, 귀빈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축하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 용인시의회를 오늘 여기 옮겨놓은 것처럼 용인시 의원님들 많이 모셨다고 했는데요. 도의원님과 우리 용인시 의원님들 다 함께 기쁜 마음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 자리에 참석하신 장애인 가족 여러분, 그리고 후원단체, 또 자원봉사자 여러분께 따뜻한 사랑과 격려의 마음을 전하며 오늘 수상의 영예를 안으신 수상자 여러분들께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또한 그동안 장애복지를 위해 묵묵히 헌신해오신 지체장애인협회 강석원 회장님을 비롯해서 각 단체 회장님들께도 진심으로 그 노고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우리 용인시에는 3만 3천여 장애인분들이 장애로 고통을 겪고 계십니다. 이 가운데 상당수는 질병이나 사고로 인해서 후천적 장애를 가지게 됐습니다. 우리 중 그 누구도 장애로부터 자유로울 수는